띠가입니다. 제가 오늘은 베프 시리즈 액괴를 할 거예요. 저는 편집 기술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일단 베프 시리즈 액괴니까 액괴를 한번 만져보도록 하죠. 고도링. 1번 액괴입니다. 이 액괴는 이름만 말할게요. 민트나라에서 온 민트초코 액괴. 이 액괴, 저는 서울인데 왜 사투리가 튀어나오죠? 이 액괴의 주인공은 뾰입니다. 뾰. 뾰 레알 착하고 천사고 실친으로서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오지고지린 착함이 있습니다. 하하. 그리고 뾰 구독 팍팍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빡빡 눌러주세요. 예. 아, 레알 착합니다. 뾰야, 이렇게 계속 착하게 살자. 다음 액괴로 고도링. 자, 두 번째 액괴는 이 액괴입니다. 자, 이 액괴는 검은색이죠. 검은색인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찍게요. 이 액괴의 주인공은 민뾰입니다. 민뾰는 단뾰 동생이죠. 근데 민뾰는 동생이어서 그냥 베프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친하니까 베프라 넣었어요. 어찌나 껌딱지인지. 놀러갈 때면 그냥 놀러가겠다고 울고불고 난리예요. 하하. 진짜 레알 그래도 착하고 귀여운 애니까. 이 액괴는 민뾰보단 별로예요. <laughs> 색깔도 그렇고. 민뾰도 구독 팍팍, 좋아요도 팍팍. 다음 액괴로 고고링. 자, 다음 액괴는 연한 핑크입니다. 자, 이 액괴의 주인공은 예보나마나 단뾰입니다. 단뾰, 단뾰. 단뾰야. 단뾰는 1년지기 친구예요. 1년지기. 뾰하고 사이가 안 좋았다가 다시 좋아진 거죠. 아, 근데 단뾰 요즘 실시간 키면 아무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도 오늘은 많이 왔습니다. 불금이어서 그런지 많이 왔어요. 그래도 단뾰도 좋아요 꾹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 단뾰야, 이렇게 해가지고 3년지기도 가자, 5년지기 가자! 우승컵이에요. 당연히 구원했고요. 좋아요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실시간도 웬만하면 키면 거의 매일 들어가요. 이거 바풍을 할 수 있긴 하니? 되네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 둠둠 빠이빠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오늘 처음 했게 영상.